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경인일보는 인천시가 신서해평화협력특별지대 구상안을 발표하고 이를 앞으로 남북협력사업에 활용하기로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일보는 인천 폐선철로를 활용한 트램으로 원도심을 재생하는 계획이 세워진다고 전했는데요. 연안부두부터 동인천, 부평 미군기지 등 원도심을 연결하는 트램을 기반으로 주변 지역 재생사업도 발굴될 전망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중부일보는 도성훈 인천시 교육감이 재선 도전 의사를 밝히면서 내년 유월 치러질 교육감 선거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교육계에 따르면 교육감 후보군을 진보와 보수로 나눌 때 각 세 명씩이 거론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경기도 등 주요 지자체들이 정부의 삼 차 긴급재난지원금을 보완하기 위한 대책을 마련하고 있지만 인천시는 대책을 세우지 않고 있어 시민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경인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미국 바이든 정부 출범으로 북한의 대남 정책 기조에도 변화가 예고된 가운데 인천시가 올해 신서해 평화협력특별지대 구상안을 발표하고 이를 남북협력사업에 활용하기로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지난 이천칠 년 남북정상회담 당시 합의사항인 서해평화협력특별지대 구상안은 급변하는 남북관계와 국제환경 변화에 따라 보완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꾸준히 제기돼 왔다고 전했는데요. 이번 신서해평화협력특별지대 구상안에는 동북아 지역의 초국경 협력지대 사례 등을 면밀히 분석해 앞으로 인천이 할 수 있는 새로운 남북협력 사업의 비전으로 제시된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기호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정부가 지난 십일 일부터 코로나십구 삼 차 재난지원금 지급을 시작한 가운데 경기도 등 주요 지자체들과 달리 인천시는 마땅한 대안을 제시하지 못해 시민들의 불만이 쏟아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수도권에서는 경기도가 도민 일 인당 십만 원씩 설 연휴 전에 지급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며 도의회는 재난지원금 관련 추경 예산안을 의결할 계획이라고 전했는데요. 인천시는 정부 기조를 기본으로 소상공인 경영안정 자금 지원과 인천이음카드 캐시백 십 퍼센트 지원 등 기존의 민생정책에만 집중하겠다는 방침이라며 전 시민을 대상으로 한 보편적 재난지원금 지급은 고려하지 않고 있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